진짜 마지막으로 오세훈 전 서울시장을 모셔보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입니다. 우리가 역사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이 우리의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서니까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저는 이 자리에 반성하려고 나왔습니다. 이 주 전 청와대 앞에서 기도를 하면서 철야를 하시는 분들과 함께 하룻밤을 지낸 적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밤새도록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간절한 기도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가슴이 찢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왜 우리가 이 참이슬을 맞으며 여기서 밤을 새워야 하는가 많은 반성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게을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얻은 자유를, 우리가 만들어낸 번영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싸우는데 게을리했습니다. 반성하겠습니다. 이제는 유약해지지 않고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뭉쳐야 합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제가 문재인을 보면서 가장 크게 분노하는 것은 분열의 대통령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북핵 폐기, 폐기하는데 실패하면 통일이 가까워집니까? 멀어집니까? 핵을 가진 북한과 통일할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을 영원히 남북으로 갈라놓고 그것으로도 부족해서 동서로 가르고 갈갈이 찢어놓은 반쪽 대통령, 반의 반쪽 대통령 문재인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어, 이제 우리
경제를 망쳐놓고
시작이 됩니다.
국민 호주머니 털어서
끝까지 함께
그것도 부족해서 내년에는 적자 국채를 육십 조를 발행하겠다고 합니다.
전 세계의 그 기독교인들이
경제 폭망 대통령 문재인은 물러가라! 빚쟁이 대통령 문재인 물러가라!
그 이후에 문재인을
경제를 폭망시킨 것까지도 그래도 희망을 다시 만들어낼 수 있는데
철야 밤샘 농성을
우리 가난한 국민들 더욱더 어렵게 하고 어려운 국민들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내일 저녁 내려올 때까지 청와대 앞 그
어떻게 만든 대한민국입니까? 엊그제 뉴스를 보니까 전 세계 부자 상위 십 퍼센트에 대한민국 국민이 천이백삼십만 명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번영된 대한민국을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있는 경제 폭망 대통령 문재인 당장 물러가라! 물러가라!
제자들을 제가 뭐 오늘은 기쁜 날, 문재인 끌어내리는 기쁜 날.
물러가라! 제가 가장 분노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국격을 땅바닥에 처박았기 때문입니다.
비난하는 거 없습니다, 절대. 저 연설자들 모두가
대한민국의 상식도, 대한민국의 품격도, 대한민국의 자존심도 모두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 년 전에 아스팔트 나와서 삼 년 전부터
대한민국 국격을 땅바닥으로 처박은 문재인 물러가라! 반성하라! 물러가라! 여러분, 함께 싸워주실 거죠? 오늘 밤 다 함께 여기서 밤을 지새워 주실 거죠? 그 모습을 보면서 문재인 반성하겠죠?
그 사람 반성 안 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존경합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역사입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우리가 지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